안녕하세요. 게임한 악마입니다. 게임한 악마 너무 많이 했고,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배드워즈 자, 배드워즈를 해볼 거예요. 3대 30. 이번엔 좀 <coughs> 스펙타클 안 해요. 근데 30명이 있어. 다 갑옷 아니었고 그냥 나무 검, 나무 당연, 나무 망치 막 그렇게 돼 있어. 근데 한 명은 에메랄드 갑옷 입고 랩을 들고 와. 그렇다면 누가 이길까? 그 30명이 이기지. 30명이랑 이렇게 해서 싸우는데. 야, 우리 팀 27명이고 적팀은 28명. 어? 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나 지금 시작했는. 아, 노잼. 아, 노잼. 지금 시작했어요, 여러분. 아, 참. 나 쓰자, 나. 오, 왜 이렇게 렉 걸려? 어? 이거는, 아니, 뭐지? 잠깐만요. 어? 아, 뭐야, 나 시간 지금 12분. 아, 8분. 28분밖에 안 남았는데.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이건 렉이다. 어, 렉, 어, 렉, 어, 렉, 어, 렉, 아, 렉, 아. 아, 게임 이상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야 게임 할 수 있겠네. 아, 여러분들 방금 엄청난 오류였어요. 오류, 오류. 야! 이거 어떻게, 아우, 접근도 안 돼. 아! 해! 해! 응?
뭐야 이거? 방금 누구가 죽음 뭐 어쩌고 저쩌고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겠지? <laughs> 오, shift lock 키고 점프맵. 한국인의 기술 shift lock. 샥, 샥. 왜 이거 점프맵으로 이어져 있는 거야? 싸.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1분이나 걸렸어. 싹, 싹, 쓱. 저기 마을로 가야겠다. 어? 어? 저기 다리가 있는데, 여러분? 끊겼다. 다리인가? 어, 다리다. 아, 왜 하필? 난 저기 꼭 가봐야 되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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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디스크 생길 것 같아. 이러니까. 에휴, 여러분들 이거 왜 이렇게 오늘 하찮냐? 벌써 15분임, 5분. 야, 15분밖에 못해, 얘들아. 잘하자, 오늘. 한국인의 기술 shift lock을 킨 채로. 저는 게, 아, 망치질을 바로 낫을 쓴다. 너는 낫 너프 먹. 이거 아니야? 낫 개사기지. 승. 씨, 빵. 와, 이거 진짜 UZ 키트 같아. UG 키트 같아. 오, UZ. 어? 너 누구니? 뭐지 이거? 아닌데. 어, 뭐야, 누가 철을 뿌리고 다닌다. 트롤짓 그만. 아이템 상점. 철낫.
철났어. 난 성 안에만 있어야지. 성 좀 구경하고. 오우, lag, 오우, lag. 지금 영상을 지금 한 50번은 찍은 것 같아. 아니, 오우, 오우, 야, 오우, 어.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God. 야, 지금 왜 오냐, 애들. 바보. 얘들아, 근데 위험할 수 있으니까 나는. 얘들아, 침보해, 침보. 저 녀석 분명 도끼 들고 왔어. 침보하고 있네. 호탐, 나는 중앙에 가서 애매만 먹고. 아이고, 아프다. 혹시를 위해 스모크 연기 사고. 철 40개야? 이것도 사야겠다. 이거 처음 써보는데, 나. 오, 우리 팀 뭔가 좀 저거 그거 걸리면 멈추게 한 다음에 거미 막 쏘아놓고 막 난리 난 것 같은데. <coughs> 어, 어우, 어. 여러분들, 제가 아주 심한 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목이 아파요. <clears throat> 시프트 꺼. 쑥, 쑥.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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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아우, 됐다. 이제 가자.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가디언? 띵. <clears throat> 유지 기어. 나, 유지. 유지의 그 전설을 내가 이어받을 사람이다. 스승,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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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고 튀고. <clears throat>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팀 벌써 tier 2. 그렇다면 이거 뿌리고 다녀야겠다. 아니지. 파괴. <coughs> 오케이, 이 스파이더맨이 4개나 있어. 애들 못 찾도록. 나 다이아몬드 나 좀 사고 싶은데. 야, 나 니, 오우, 렉. 오, 나 목소리도 렉이 걸렸어. 와. 뭐야, 저거? 아, 렉. 아, 나 왜 이렇게 오늘 렉 걸리냐? 오늘 핑이 이상한데? 송. 아, 에메 좀 먹고 싶다. 중앙에 가서 에메 좀 먹어야지. 뭐야, 나 못 먹음? 응. 저 밑에도 있다. 오, 야, 오. 오늘 핑, 오케이. 오늘 핑, 오늘 또 하나 좋은데? 에메랄드 3개. 유지, 유지. 근데 이거 키트, 오, 에메랄드 4개. 그 다음에 바로 다이아몬드 나 사버리고. 요즘엔 누구나 다 지금 다 단검을 쓰는 시대야. 아니면 그냥 검 쓰거나. 아니, 요즘엔 누가 그냥 검, 그냥 단검만 그런 걸 쓰니, 얘들아. 내 저건 내가 먹어야겠다. 깡깡깡깡깡깡. 유지. 깡깡깡깡깡깡깡깡깡. 응, 안 된다. 우리 여기 왜 이렇게 거미줄을 많이 찾는? 캉. 아우. 오우야. 여러분들, 오늘따라 핑이 안 좋아서 왜 이렇게 렉 걸리나, 내 말도. 나부터 올린다, 나, 나, 나. 내 나보단 방어력이 더 좋겠다.
됐다. 난 다이아몬드 갑옷 붐. 그 다음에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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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 많이 걸려. 테슬라를 중앙에 좀 설치하고 오자. 그 다음에 나. 오케이, 가자. 깡깡깡깡. 어우, 친구야, 이거 득지득지하다. 어우, 야. 야, 여기 오면 그냥 뭐 죽어 이러면. 어우, 야, 득지득지하게 많이 붙였네. 응? 이게 오면 못 오겠어, 얘들아. 에메랄드 2개나 있는데 버리고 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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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몬드 가디요? 응, 안 가. 우리는, 야, 잠깐, 밑에? 쓱. 오케이, 에메랄드 4개. 여기서, 중앙에서 에메랄드를 먹을까, 그냥? 5개? 친구야, 그렇게 떨어지면 어떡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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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케이, 넘어와 버리고. 테슬라 코일 붐 2개. <clears throat> 야, 이제 <clears throat> 인챈트 할 시간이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인챈트 가자. 제발. 제발 여기서 클라우드. 제발 오케이! 근데 클라우드 어켓음? 클라우드 어케스는, 클라우드 어케스는, 띵, 띵. 근데 클라우드 어떻게 씀? 아, 잠깐만, 그게 아니고 문제가 아니고 클라우드 어떻게 써? 야, 잠깐만. 우리 그냥 그렇게 가지 말고 우리 그냥 다 돌격해야겠다. 이거 연기 먹고. 연기를 부는 날. 야, 에메랄드 7개인데 나 이거 죽으면 큰일인데. 야, 클라우드 이거.
어, 뭐야, 꼈어. 플리즈, 도와줘. 오케이. 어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휴. 수, 어, 뭐야. 어, 뭐야. 누가 우리 침대 터트렸어. 노잼. 아니, 근데 클라우드 스킬 어떻게 쓰는 거냐고. 들어가서 보자. 클라우드 스킬을 어떻게 쓰냐고, 야. 음. 네, 몰라, 그냥. 인챈트 한 번 더 할까? 아니야, 애매갑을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아니야. 아무튼, 모르겠다, 나도. 오케이. 여기에서 좀 있자. 많이 사고. 활, 그래, 활. 어, 뭐야, 또 레버? 그렇다면, 애매갑을 맞추자. 이제 애매갑 살 수 있거든. 애매갑 맞추는 게 최고야, 장땡. 아니, 그리고 우리 팀 왜 이렇게 이제 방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야, 도도는 왜? 뭐지? 아, 기모디야. 이거 끝날 때까지 한번 해보자. 나 40분에 나가도 되니까. 해보자. 시간과 싸움. 이거 저 팀 침대 터트려야 함. 연기불로. 일단 애들 못 오게 fireball 좀 사야 돼. 한 30개 정도. 이 정도면 됐어. 딱. 응. 그리고 샹다리아 디아몬드. 아니야, 나 어차피 죽으면 그 몇이야. 오레버. 우와!
누구야? 비상. 비상. 비상? 아니, 여기 위에 누군가가 있다. 얘들아, 돌진! 근데 난 무서움. 아니, 우리 팀 이렇게 해서 죽으면 안 돼. 12명이나 컷이야. 나가면 저김. 아, 이거 안 되겠다. 나가면 다 저긴데, 이거 어떡함. 위에 사람도 있고, 이거 어떡해. 여러분, 이거 망했음. 이 판 망했는데? 제작 포인트가 6이니까 이걸로도 뭐라도 해보자. 이거 좀 올려야겠다, 원거리. 깡. 여기까지는 올리고. 오케이, 나 40분까지 갈 수 있어. 45분 안에, 아니 50분 안에 가면 되니까. 나 이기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 연기 폭탄 준비하고. 냠냠냠냠냠냠냠냠. 오케이, 은신. 오, 은신이야 이거? 숨는 거네? 그냥 노잼. 뭐야, 왜 낫을 사? 아, 근데 간지 난다, 간지나. 일승 간지. 쌍. 혹시나를 대비해 스모크 연기 사고 쓱. 그 다음에 혹시나 대비해 화살도 엄청 많이 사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150발, 170발이었네. 충분하다. 애매가 맞추면 된다. 옆에 사람 왔다. 얘들아, 방어해라. 나 낫이야, 낫. 얘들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인챈트 가야 돼. 인챈트 들어가자. 크리티컬 스택? 발화가 떴으면 좋겠는데. 어우씨, 딱 발화. 얘들아, 근데 저 위에 광물이 있나? 어, 위에 누가 있다. 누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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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누가 다 터트리고 갔어. 나 낫이야, 나, 어? 파이어나, 불낫.
징, 뿅, 징, 뿅. 어허허, 나시야, 나시야. 그것도 파이어낫, 파이어낫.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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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상! 비상. 위로 올라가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아니, 근데 나만 지금, 근데 이 낫은 간지나긴 한데. 아니, 근데 저 위에서 데미지 먹음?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 띵띵띵띵. 오, 오, 오. 오케이, 여기서 먹고. 안 먹네? 뿅! 탁. 발화. 앙, 발화. 오, 야, 세다. 튀어. 잠깐만, 데미지 개 많이 먹는데? 오, 오, 싸움 났다. 석궁 들고 용감하게. 아예 다 막았어, 문을? 얘들아, 그러면 안 돼. 이거 존버잖아. 어? 누가 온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랩을 들고 와봐. 나 낫이야, 낫. 한번 보자. 33. 괜찮아. 나 낫이야. 나 낫이야. 나, 두덜덜덜. 아, 얘들아, 애매 기부 좀. 뭐야, 쟤들 왜 아직도 철이야? 야, 타이탄 먹으러 가야 돼, 얘들아. 어, 앞에 사람 많다. 온다. 돌격! 으아. 징, 징, 징. 앙, 도망쳐. 빵이야. 야, 낫에다가 벌써 이거 에메랄드 40개 먹으면 돼. 싱, 싱, 싱. 최대, 최대, 최대. 다 최대야? 띵. 지기지기장장장, 지기지기장장장, 지기지기장장장장, 지기지기장장장장.
무섭다. 오, 렉! 여기서 바네사 있는 거 아니지? 바네사 있으면 망해, 우리. 인챈트도 좋단 말이야, 나. 이제 돌격할 수 있다고. 가스아. 띵, 띵. 땅, 띵, 띵, 띵. Fireball 해놓고서. 가스아. 바네사 숭. 큐, 징, 징. 짜자자자자자, 빙. 오, 이 위에서 공격 개시. 아, 4분 남았어. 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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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송, 긋, 뽕. 와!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을 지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근데 이것만 보고. 아, 뭐야, 끝났어? 네, 끝. 아, 너무, 아, 오늘 영상 왜 이래? 왜 졌어?